갈라디아서 5장 13절로 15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오늘 본문에서는 율법과 그리고 믿음 복음에 대한 부분을 다루면서 자유라는 단어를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는 뭔가 하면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에 속박되고 그 죄의 속박 아래서 자유치 못한 모습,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모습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유, 하나님 안에서 참 쉼과 기쁨을 얻을 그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 자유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사랑으로 서로 이렇게 감당해 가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모습들이 사랑으로 나타나고 그 사랑은 이 자유를 통하여서 감당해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면, 내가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모습 가운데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이 자유조차도 육체를 위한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자유는 어제 우리가 살펴본 내용처럼 은혜에 따른 반사 요소가 사랑이라고 한 것처럼 자유 또한 은혜에 따른 반사의 요소로서 사용해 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 가운데서 이 자유를 사용할 때 육체의 기회를 위한 자유로 사용하지 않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할 때 이 사랑은 율법의 요약본이 되어집니다. 율법의 요약본이 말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왜 사랑을 강조하고 이렇게 자유를 가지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가? 만일에 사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을 하는데, 서로 물고 먹으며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이렇게 유하게 번역되어 있지만 다른 버전에서는 서로 물고 뜯고 잡아 먹으려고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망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랑받기만을 원할 때 말이죠. 만일에 누군가가 우리를 사랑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될 때 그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됩니까? 그때는 그 사람을 물고 뜯고 잡아 먹어서라도 사랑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랑은 모두가 망하게 되는 사랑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자유를 허락하신 이 자유를 은혜의 반사 요소로서 사용하여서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고 사랑받기 위한 것으로 사용하지 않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데 사용하여서 함께 더불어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결론이 도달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신 이유는 너희 한 사람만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의 행복을 위한 것이고, 그 모두의 행복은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의 반사 요소인 사랑으로 행하여 가는 것이고, 이 사랑은 자유 안에서 행하는 것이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죽음과 맞서서 부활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과 맞서 싸워 부활하신 것처럼 이 땅을 살아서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라. 그 사랑의 모습으로 이 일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삶은 오늘도 적용하여서 하나님 앞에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가정과 교회 안에 감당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